판문점 공동경비구역 JSA를 견학하다가 월북한 주한미군 23세의 트래비스 킹의 얼굴이 공개됐습니다. 킹의 모친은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아들의 월북 사실에 충격을 드러냈습니다. 18일 미국 위스콘신주 ABC 방송 계열 WISN TV는 월북 장병 킹이 위스콘신주 러신 카운티에 연고가 있다며 그의 얼굴과 모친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이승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킹의 어머니 클로딘 게이츠는 해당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아들은 그런 짓을 벌인 적이 없다며 그럴 리가 없다. 그런 짓을 벌였을 것이라 상상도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의 월북 당일 미 육군으로부터 해당 사실을 전해들었다는 킹의 모친은 나는 아들이 자랑스럽다며 아들이 미국 집으로 돌아오길 바랄 뿐이라고 했습니다. 킹은 18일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인 JSA 관광 일행 안에 있다가 군사분계선을 넘어 월북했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은 이날 우크라이나 국방연락그룹 화상회의 뒤 국방부 기자회견에서 월북한 미군 장병은 자기 의지로 북한으로 넘어간 것이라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킹은 한국에서 현지인들과 말다툼 후 수용시설에 47일간 구금됐고 석방 후 한국 내 미군 기지에서 약 일주일간 감시를 받았습니다. 그는 미국 송환 후 텍사스주 포트블리스 기지에서 추가 징계 절차를 밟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킹은 공항 호송 후 비행기를 타지 않고 도주, 민간인 신분으로 위장해 JSA 관광에 참여했으며 돌연 군사분계선을 넘어 월북했다고 미군 당국은 밝혔습니다. 그와 같은 관광버스에 타고 있었다는 한 목격자는 판문점의 한 건물을 견학했을 때였다. 한 남성이 갑자기 크게 하하하 웃더니 건물 사이로 뛰어갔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미 당국자는 킹이 호송 인력이 따라갈 수 없는 공항 세관에서 도망친 것 같다고 CNN에 전했습니다. 미 육군 대변인 브라이스 두비에 따르면 킹은 2021년 1월 정찰병으로 미군에 입대했고 한국 순환근무 기간에 본래 텍사스주 포트블리스에 위치한 제1기갑사단, 제1여단 전투단 제1기병연대 제6대대에 배속됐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행정적으로는 미 육군의 제4보병사단, 제12보병연대, 제2여단 전투단 제1대대 소속입니다. 그러나 한국 내 구체적인 근무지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킹은 군복무 중 한국 국방훈장 등 훈장 3개를 받았는데 주한미군이 흔히 받는 훈장들로 알려졌습니다. 미 군사전문 매체 밀리터리닷컴은 2년 동안 복무한 킹의 계급이 이등병인 것은 그동안 징계 등으로 진급이 보류됐음을 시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미 육군에서는 보통 12개월간 복무한 이등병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자동으로 일병으로 진급한다고 이 매체는 전했습니다. 한편 킹이 한국에서 경찰 순찰차를 걷어찼다가 기소돼 올해 초 벌금형을 받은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한편 19일 한국의 연합뉴스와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서부지법은 공용물건 손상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킹에게 지난 2월 8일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이 판결은 피고인과 검찰 모두 항소하지 않아 그대로 확정됐었습니다. 트래비스 킹 이등병은 작년 10월 8일 오전 3시 46분 서울 마포구에서 폭행사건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홍익지구대 순찰차 뒷좌석의 오른쪽 문을 수차례 걷어차 망가뜨린 혐의를 받았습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그는 인적사항을 묻는 경찰관들 질문에 대답하지 않은 채 순찰차 뒷좌석에서 한국인을 비하한 FXXX Korean, 또 한국군을 비하한 FXXX Korean Army라고 소리치며 문을 걷어찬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러한 행패에 따른 당시 재판부는 순찰차 뒷문을 손괴한 데 걸맞은 책임을 부담해야 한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동종 범행으로 형사처벌 받은 전력이 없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피해 복구를 위해 100만 원을 공탁한 점도 고려했습니다. 순찰차 수리비는 58만 4천 원 나왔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또 다른 킹의 행패는 이와 별개로 작년 9월 25일 오전 9시 40분쯤 마포구 홍익대학교 인근의 한 클럽에서 술을 마시다가 시비가 붙은 한국인의 얼굴을 여러 차례 주먹으로 때린 폭행 혐의로도 기소됐습니다. 이에 재판부는 이 사건을 병합해 심리했으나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혀 공소기각했습니다. 이상 이승주였습니다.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현 정부가 선거개혁의 중요한 시점이 될 내년 4월에 치러질 21대 총선을 실질적으로 담당할 사무총장에 김용빈 현 사법연수원장을 신임 사무총장으로 임명할 예정이라고 한국 시간 18일 밝혔습니다. 선관위는 18일 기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신임 사무총장 후보에 대한 검증 절차가 마무리돼 오는 25일 전체 위원회의에서 김용빈 현 사법연수원장을 신임 사무총장으로 임명 의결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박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김 원장은 경기 포천 출신으로 중경고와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한 뒤 1984년 제26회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과는 서울대 법학과 79학번 동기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990년 인천지방법원 판사로 임관한 이래 서울민사지법 판사, 서울고법 판사, 대법원 재판연구관, 사법연수원 교수 등 각급 법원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김 원장은 2014년 서울고법 형사부 재판장을 역임하며 국가정보원의 댓글 활동을 외부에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전직 국정원 직원에게 벌금 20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1980년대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불법 감금 상태에서 고문을 당하고 유죄 판결을 받았던 고 김근태 전 의원에 대해서는 28년 만에 열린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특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전통으로 봐서 외부 출신 선관위 사무총장은 1988년 사임한 법제처 출신 한원도 전 총장이 마지막으로 이번에 김용빈 사무총장 후보가 임명되면 실로 35년 만인 셈입니다. 그간 선관위 사무총장은 내부 승진 형식으로 임용돼 왔었습니다. 앞서 선관위는 자녀 특혜 채용 의혹이 불거진 박찬진 전 사무총장의 후임으로 그동안 선관위 외부 출신의 사무총장에 대한 인선 절차를 진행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박 전 총장의 자녀는 지난해 선관위 경력직 공무원에 채용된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됐었습니다. 그 후 선관위는 쇄신 차원에서 내부 청문회 등 인사 검증 절차를 꼼꼼하게 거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이날 언론과의 통화에서 선관위원들이 여러 명의 후보를 압축하는 과정에서 충분한 검증을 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외부 총장을 새로 모시는 과정에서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은 중점적으로 봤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 총장은 임명 직후 취임사를 통해 선관위 개혁 방안 등에 대한 입장을 밝힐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뉴스라면 Kumc TV 뉴스입니다. 의 박찬이었습니다.
이로써 그동안 많은 선거에서 부정의 의혹들이 있었다는 논란들이 많았으나 이번 선거관리위원회의 새로운 사무총장이 취임이 됨으로써 선거정책과 그 시행 방법 등이 혁신이 됨은 물론이고 내년 총선에서는 부정의 논란이 없는 총선이 치러질 것이라는 것이 국민들의 여론들입니다.
미국 국무부에서는 상원의원 한 명 때문에 세계 각국에 파견될 대사급 62명이 인준에 필요로 한 숫자에 발목이 잡혀 현지에 부임하지 못하고 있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를 대표해 외교, 안보를 책임지는 외국 주재 대사들의 인사 공백 사태가 장기화하고 있다고 국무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들이 공식 부임하려면 첫 관문인 상원 외교위원회를 통과해야 하는데 공화당 소속 랜드 폴 상원의원이 미 국무부 후보자 표결에 참여하지 않겠다며 1년 8개월째 막무가내 고집을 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찬 기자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부 장관은 17일 국무부 정례 브리핑에 이례적으로 참석해 상원에 계류된 전체 국무부 후보자 62명 중 38명은 모든 절차를 완료하고 본회의 인준을 기다리는 중이라며 후보자 중 18개월이 넘게 기다린 이들도 있다고 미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폴 의원을 겨냥해 후보자 자질이 아니라 다른 이유로 인준이 지연되고 있다며 그가 요구한 문서와 정보를 제공했지만 불행히도 그는 계속해서 모든 후보자 인준을 막는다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 때문에 미국의 안보 공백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핵심 보직을 채우는데 실패할 경우 이익을 보는 것은 오직 적들뿐이라고 직격탄을 쏘았습니다. 자유지상주의와 연방정부 최소화 등을 내세우는 폴 의원은 공화당 내 대표적인 초강경 보수 우익 인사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폴 의원이 내세우는 조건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중국 우한 실험실에서 만들어졌다는 실험실설을 주장하며 바이든 행정부가 이 같은 진실을 은폐했다고 주장해왔었습니다. 정부기관이 코로나 연구 기록을 넘겨줄 때까지 국무부 지명자들에 대한 인준을 전면 보류하겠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폴 의원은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 이전에도 여러 번 지연 전략을 써왔었습니다. 막판 수정을 요구하며 법안 통과에 제동을 거는 식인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지원, 러시아 제재, 연방정부 셧다운 방지, 국방예산 등의 법안 통과를 거부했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상원의원 한 명이 지명 표결을 막을 순 없겠지만 절차를 늦추는 건 가능하다며 민주당은 일반적으로 만장일치 동의로 승인되는 인선 과정에서 귀중한 시간을 사용하도록 강요당하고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뉴스는 Kumc TV 박찬입니다.
최근 미국 달러 가치가 1년여 만에 최저 수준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종료 기대감이 커지면서 강달러 시대가 저물 것이라는 전망에 투자자들이 베팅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자산 가격에 영향을 줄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같은 흐름이 장기적으로 이어질지는 두고 봐야 한다는 지적도 적지 않고 있습니다. 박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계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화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는 이달 14일 99.77로 마감했습니다. 전날 100선이 무너진 후 소폭 반등했으나 이를 다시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100 아래로 떨어진 것은 미국의 금리 인상이 본격화됐던 지난해 4월 이후 15개월 만으로 금리 인상기의 달러 가치 상승분이 반납된 것입니다. 이는 미국의 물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 가파르게 둔화한 영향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보다 일찍 긴축을 종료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달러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월가의 자금이 이미 추가 금리 인상의 여지가 있는 다른 나라들로 옮겨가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내 헤지펀드 자금이 올해 3월 이후 처음으로 달러화 순매도로 돌아섰다고 분석했습니다. 달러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핵심으로 15개월 만에 약달러 현상은 전 세계 위험 자산에 훈풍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달러를 팔고 신흥국 자산을 사는 달러 캐리 트레이드가 유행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달러가 계속 약세를 보일 것이라는 인식이 시장에 퍼지면 투자자들은 달러를 팔아치우고 향후 가치가 오를 것으로 보이는 신흥국 화폐 및 자산을 사들이는 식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융 컨설팅사 코페이에 따르면 달러를 팔고 콜롬비아 페소화를 산 투자자가 올 들어 25%의 수익률을 올린 것으로 추정됐고 멕시코 페소화를 산 사람은 20%의 수익을 낸 것으로 분석됐다고 보고했습니다. 파레시 우파드야야 아문디 자산운용 외환전략 부문장은 카자흐스탄, 우루과이, 인도 등의 화폐가 유망하다고 꼽았습니다. 당장 강달러로 외환위기까지 몰린 신흥국도 숨통이 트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부 신흥국은 달러 강세로 자국 화폐 가치가 급락하면서 달러 표시 외채 상환에 애를 먹었는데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면 그만큼 빚 갚는 어려움이 줄어들게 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지난주 토요일인 15일 경제 전문가와 기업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향후 1년 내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보는 사람은 54%로 1월과 4월 조사 때의 61%에서 7%포인트 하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응답의 낙폭은 2020년 8월 이후 최대였다고 곁들였습니다. 응답자들은 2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전 분기 대비 1.5%로 보며 이전 조사 때의 0.2%에서 대폭 올려잡았습니다. 다른 국가들에 비해 미국 경제가 상대적으로 양호한 만큼 글로벌 자금이 미국으로 쏠리며 달러 가치를 떠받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 Kumc TV 박찬 기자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의 폭우의 인명피해가 엄청나게 큰 것으로 연일 언론들의 보도에 이곳의 교포들은 안타까움 속에 한국의 친지나 친구들의 안부를 묻는 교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상피해가 한국만의 피해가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타임스, NYT, 영국 BBC, 로이터 등 외신들은 최근 세계 각지에서 폭염과 가뭄, 산불과 홍수 등 기록적인 이상기후가 관찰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강수정 기자가 전 세계의 기상 이변에 대해서 보도해드립니다.
NYT는 15일 한국에서 홍수와 산사태가 일어나 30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부상 실종자가 다수 발생하고 수만 명은 단전 사태를 겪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폭우로 물에 잠긴 충북 청주, 오송궁평 제2지하차도 사건을 전하며 400명 가까운 소방 인력이 투입돼 실종자 수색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 시간 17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오전 6시 기준으로 펴낸 호우 대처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이번 집중 호우로 인한 사망자는 세종 1명, 충북 18명, 오송지하도에서만 14명으로 충남 4명, 경북 19명 등 총 42명입니다. 이렇듯 큰 인명피해를 입은 한국만이 아니라 아시아 곳곳에서도 폭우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NYT와 BBC 등에 따르면 지난달 우기가 시작된 인도는 13일 뉴델리 야무나강 범람으로 45년 만에 최악의 홍수가 난 가운데 계속 폭우가 이어지면서 인도 기상청 IMD는 히마찰프라데시, 우타라칸드, 인도령 잠무카슈미르, 우타라프라데시, 비하르 등 전국 곳곳에 폭우경보를 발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폭우 피해 사망자만 600명을 넘어섰고 2만 3천 명이 피난길에 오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일본 북부 아키타현의 다이헤이잔은 15일부터 16일 낮 12시 기준 415.5mm, 직전 48시간 강우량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같은 현의 후지사토마치가 321.5mm, 센보쿠 가쿠노다테 지역이 321.5mm, 아키다시가 312.5mm의 강우량을 기록했습니다. 아키타현의 대부분 지역이 일본 기상청 관측 이래 최다 강우량을 기록했습니다. 이틀간 내린 비는 예년의 7월 한 달 강우량보다도 많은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남서부 지역에도 지난 10일 폭우가 쏟아지면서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외신들은 아시아 전역에서 여름철 홍수 피해가 커지는 이유로 지구온난화를 꼽았습니다. BBC는 많은 요인이 홍수 피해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과학자들은 기후 변화로 인해 대기가 달궈지면서 극심한 강우를 일으켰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한다고 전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질수록 대기는 더 많은 수분을 머금게 되고 더 많은 비가 짧은 시간 동안 좁은 지역에 집중적으로 쏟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미국과 유럽 남부에서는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는 기온이 16일 연속 섭씨 43도 이상을 기록했고 지난 15일에는 최고 기온이 48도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막 지역인 데스밸리의 최고 기온이 54도에 달할 것이란 예보도 나왔습니다. 미 기상청은 인구 3분의 1에 해당하는 1억 1,300만 명이 건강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는 폭염경보와 주의보 영향 아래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폭염은 상공의 뜨거운 공기가 갇히는 열돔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것으로 지난달 텍사스, 플로리다주 등 남부 걸프만에서 시작해 캘리포니아, 워싱턴주 등 서부로 퍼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유럽 쪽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남유럽과 동유럽도 폭염 비상입니다. 유럽 우주국 ESA는 15일 이탈리아와 스페인, 프랑스, 독일, 폴란드, 튀르키예와 발칸반도까지 등이 이번 주 폭염으로 극한적 기상 상황을 맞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탈리아 시칠리섬 등 유럽 여러 곳에서 다음 주에는 2021년 8월 유럽의 역대 최고기온 기록인 섭씨 48.8도를 갈아치울 전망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에선 폭염으로 기절하는 시민과 관광객이 속출하자 지난 주말부터 16개 도시에 적색경보를 발령했습니다. 그리스는 아테네 일대 최고기온이 40도를 넘자 14일부터 유적지인 아크로폴리스의 오후 시간대 관광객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이상 강수정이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수분 보충, 그리고 시원한 곳에 거주하시는 것이 이 폭염을 이겨나가는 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계시는 교포 여러분들도 이번 폭염에 무사히 지내셔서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Kumc TV 뉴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설정해주시면 저희들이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되어 주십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